그래가지고 어, 그 성천 마을이 또 저쪽에 저기 그 유진 바닷가에 이렇게 이제 산대도 해가지고 마을이 있었어.
응.
근데 이제 그때 그 박정희 그 시절에 그때는 이제 간척이 하루에 멀다 하고 막 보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그 마을이 말하자면은 대공 그 뭐, 뭐라 그럴까 간, 간첩들 그 소탕작전 하면서 주민들한테 피해가 많이 간다 해서 집단으로 이전시키는 것이 성천마을이에요.
예, 예. 예.
이 성천마을도 결국은 우리 마을에 우리 마을 한 마을이었거든. 그러다 보면은 우리 마을이 얘기거리가 많은 거야. 옛날 어른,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도 한번 해주셔. 그 잘 알잖아요.
옛날에는 진짜 재미있고 지금은 다 다 뿔뿔이 다 헤어지고 다 어쩌면 늙고 그런 게로 그런 것도 이, 이 생각도 안 나고.
음. 아, 예. 음, 생각이
그지만 여가 아주 그냥 상 마포 상길에서 상기가 이 어디 있어. 근데 지금은 그렇게
그래, 그래, 그래도
사기가 이거 있어.
어, 응?
그래도
이거
상기가
<laughs>
있어.
우리가 일 등 있어. 마시고 일 등이네. 일 등 있어.
뭐, 뭐 뭐든지 싸움도 제일 잘한 놈 일 등도 가.
어. 근데 이제는
뭐든지 뭐든지 그러니까 이제 저쪽 저기서 고사포에서 저 해안도로 저쪽 격포가지 않는가요?
어머님은 저 산기말
응.
그 도로를 이렇게 쭉 타고 가다 보면은 옛날에 그 춘원에, 춘원에 살던 집달이라고 누가 가면서 그래.
예.
뭐 경문이 영매 사람 자리네 어찌네.
어. 어.
근데 그때 당시 거기서 어떻게 살았나 몰라. 어떻게 살았대. 그때는 여기 한번 나오려면 여기 나오려면은 지금 서울 가는 여랑이나 이렇게
그전에는 여가 뭐 서울 진짜 그리고 나와도 잘 못했어. 사람이 진짜 우리는.
글쎄, 근데 그때는 어떻게 그 속에서 거기 살았대요? 길도 없는데.
근데 그 그때는
시방 풀 진짜 풀이 어덥지 그러지.
응.
그때는 동네라 깨끗 헐터지.
그리고 우리는 그 배 타고 배를 타갖고 방아찌어 먹어도 배를 하나 고리를 싣고 그냥 구루마가 그 있잖아 소가 있은 게.
아, 거기를 구루마가 어떻게 가요?
아이고 이게 성천서 성천서.
아, 그때
어, 저기서 내가 삼다리 그 밑에서 그럼 거기 있었지.
성천까지는 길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방아 찌어다 보면은 성천 방아 찌어갖고 성천서 내려놓으면 또 실로 와 가자. 그렇게
근데 이 김치는 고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한노인에서 나왔습니다. 네. 혹시 아 이장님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이장님, 마을이 참 좋아요.
소개, 예. 네, 네, 예.
조용하니 그러죠? 이 마을 자랑 좀 해주실래요?
네. 우리 마을은 아, 마흔여덟 가구에 예, 육십일 세대 백두 명이 사시는데 어느 마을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마을에는 노인분들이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오늘도 여기 저 오셔서 여기 지금은 보시다시피 우리 마을에는 항상 어, 우리 저 산기마을 경로당은 일 년 내내 이렇게 개방되어 있는 우리 산기 마을입니다.
예.
동네 분들이 우리 여기 산기 경로당을 우리 집 모양으로 자유롭게 이용도 하고 또 여기 오시면은 음, 먹을 것도 많고 즐길 거리도 많고 그래서 우리 저 마을의 주민분들이 우리 경로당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예.
그, 그리고 다른 마을에 비하면은 더 젊으신 것 같아요.
예, 아니,
연세 이렇게 많이 드신 분들이 왜 그렇게 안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우리 마을에서는 항상 뭐
예.
전부 다 다 팔십, 팔십이 넘었구만.
여기 나오신 분들은 다 즐거운 마음으로 나오시니까 예, 항상 뭐 예,
마음도 젊고 그죠? 몸도 젊고 그죠?
예, 그렇죠.
예.
우리 마을에서는 뭐 <laughs> 노인분들이라도 마음은 항상 젊게 사시니까 예, 얼굴이 다 이렇게 밝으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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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경로 원장님이라고 그러죠? 예, 예, 우리 경로 원장님은 여기 건점내 건, 건점내 경장 예, 경, 예, 예전이라.
아, 경로 원장님이요? 여기, 예, 여기 어르신이요? 예. 경로 회장님께서 이 경로당에 대해서 자랑 한번 해주세요.
네. 자랑을 하고 <laughs> 무엇을 자랑할까?
예.
뭐 여간 다 와서들 밥도 밥도 해놓으면 싹 와서들 잡수고 이렇게 저 일 없는 양반들은 다 놀다도 가고 그래요.
<clears throat> 주로 그러면 몇 분이 식사하셔요?
음. 열댓 명 하나?
어, 그러면 일주일에 몇 번, 달마다?
음. 날마다 그냥 닷새를 해요. 여기서.
아, 다른 말은 월수금 뭐 그렇게 되고.
예, 그렇게만 한데 이 양, 이 양반은 이제 희준대 더. 응.
아,
그래갖고 닷새를 하면은 날마다 와서 이렇게들 먹고,
그냥 뭐 이장님
점심, 점심 드신다는
예, 점심만,
중심.
거죠? 예, 점심만.
만 그렇게 먹고 놀다도 가고 그냥 일 바쁜 양반들은 그냥 가고, 어, 예.
어, 아, 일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도 가시고. 어, 그, 그 날마다 식사를 하신다는 거는 그래도 그렇게 사이가 좋고 이렇게 그런 그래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이 여보 휴관리가 우애를 해요.
예.
그리고
그러니까요.
예, 내
예.
반찬도 보다 있는 사람들은 갖고 와서도 주고 그래요.
남자도 예, 우애를 해요.
예, 그 정도나 돼야 날마다 식사를 하지 날마다 식사하신다는 게 보통
생긴장 것도. 예.
예, 예, 그래.
아니잖아요. 그죠?
너물도 해오지 그냥 김치도 담아서 갖다 주지 그래.
예. 음, 어머님은 자녀 몇 두셨어요?
일남 일녀, 일남 일녀.
일남 일녀?
응.
어, 다 어디서 사셔요?
딸은 서울 살고 아들은 멀리 미국에 가.
딸은 서울은, 아들은?
이, 응.
미국에서요? 오, 미국에서 아, 아드님은 미국, 딸은 서울.
응.
그럼 다 멀리 사셔가지고 자주 못 오시겠다, 그죠?
응, 모두 혼자만 이렇게 살고 있어요.
음, 예.
나는 어머니가 치매 걸려서 어머니 보러 와갖고 그냥 이게 집은 서울인데 어머니 보러 와갖고 이렇게 이제 머물 여기 머물러 있어서 지금 나 혼자 살아.
아, 아. 그 어머님은 이제 돌아가셨고요.
어머니 돌아가셨고 한 이 년 됐어요.
어, 어, 돌아가시고 이제 아예 이제 여기 머물고 머물러 계시네요, 그죠?
응. 머물고 있어요. 응.
예. 그러면은 오늘 영상 편지를 한번 띄워야 되는데 자녀 중에 어떤 분 멀리 아들한테 한번 해야겠네요, 그죠?
영민아, 엄마가 이렇게 시골에 와서 있다 보니까 우리 아들이 매일 그, 그, 저기 전화가 와요.
예.
맨날 많이 먹고 많이 저기 운동 열심히 하라고 하는 오는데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렇게 엄마가 참 뭐 이렇게 살령사게 됐다. 그래서 너무 기쁘네. 엄마, 이, 네가 유튜브 보면 엄마를 보겠지? <laughs> 그래, 고맙다. 우리 아들 사랑하고 늘 엄마를 위해서 늘 기도해주고 하는 우리 아들을 사랑한다. 고맙다.
다 해.
지연아, 엄마 텔레비 나와. 자, <laughs> 매일 텔레비 나 이렇게 텔레비 보면 먼 고향에서 이렇게 시골에서 나와도 막 여기도 와 오셨네. 그래서 엄마 텔레비 나오니까 보고 우리 딸이 맨날 엄마 먹을 거 사다 주는데 늘 잘 먹고 있어. 그냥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엄마 건강해. 사랑해 딸아. 우리 주연이 사랑해.
어머니!
예. <laughs> 예.
<laughs> 어머니 그냥 그냥 온화하게 생기셨어.
예. <laughs>
<laughs> 어머님은 자녀 몇 두셨어요? 자녀.
음, 어, 저 일남 오녀.
딸 다섯이 아들 하나.
어.
그럼 딸을 혹시 아니 아들을 제일 끝에 낳으신 거예요?
아니 아들 저 네 번째.
네 번째 낳고 아쉬워서 하나 또 낳네, 그죠?
예.
예.
아니 둘 낳, 저 둘 더 낳았어.
둘 더 낳았어요.
셋 낳고 아들 하나 낳고.
아, 딸 셋 낳고 아들 낳고 또 딸 둘 낳고.
어. 예.
예, 잘하셨어요.
혹시나 아들 하나 더 낳을라고.
어.
어, 다 어디 살아요? 그 많은 딸이 있더리.
딸들이 저 정읍서 둘 살고 서울에서 셋 살고 아들은 저 울산 살고.
울산 살고 너무 마- 멀리 산다, 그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자녀들 자주 자주 와요?
예.
어, 예, 오늘 한번 영상 편지 어느 자녀한테 하실 거예요?
누구한테 그 어디가 많은지?
그래도 딱 한번 하고 싶은 머리에 딱 스치는,
우리 아들한테 해야지.
미열이한테요.
예, 이름 한번
미열이한테요.
응.
부르고 한번.
동태가 엄마 텔레비 나왔다. 언제나 보고자 보라도 못 보고 서로 멀리 떨어져서 산 게 못 보고 보고 싶다. 아들, 너가 아들들 잘 키우고 잘 살아.
테레비 나온다.
건강이여. <laughs> 우리 아들 사랑해. <laughs> 미열아, 엄마 텔레비 나왔어. 저, 저 텔레비 촬영해 갖고 서울로 보낸대. 정읍, 정읍 살아 우리 딸은. 저, 텔레비 나와서 엄마 좋네. <laughs> 그 뭐 할 말이 없네 또.
그 말만 하더라.
응?
손주, 손주들 좀 안부도 묻고 좀 해요.
응. 미열아, 너가 아들들 다 잘 있냐? 너희들 저 잘하고 잘 살아. 잘 살아서 고마워. 앞으로도 잘 살고 엄마, 엄마 건강히, 건강하게 너희들이 좋게 해줘서 건강하고 엄마 건강하다. 사랑해.
새끼들이 다 저.
어머님은 자녀 몇 두셨어요?
나요?
예.
육남매.
육남매 아들, 아, 아들 셋, 딸 셋.
세 딸, 셋.
어, 그 많은 아들 셋, 딸 셋 자녀들이 다 어디 각각 다 흩어서 살죠?
네.
예, 어디서?
서울서.
서울에서 살고. 제일 가까이 사는 자녀는?
가깝게 사는 데는 없어.
없어요.
응.
음,
가깝게 살고 자주 오고.
음, 자주 오고.
응.
음, 오늘 이렇게 영상 편지를 하나 띄워야 되는데 어느 자녀한테?
밤낮 자유 온 게로 그냥 뭐 뛰고 말 것도 없어.
그래도 한마디 하세요. <laughs> 몇채 누구한테?
이제 우리 우리 큰아들 창우야, 엄마 이제 테레비 나온다잉. 잘 봐라잉. 엄마 잘 있은 게 걱정 말고 어찌된 건강해갖고 엄마기다 저녁마다 전화 와. <laughs> 건강한 게 네 걱정이나 해야 내가 그냥 걱정 말고. 이, 이, 이 전화해줘서 고마워.
전화해줘서 고맙다고 해요, 나는.
약 먹었냐고. 역장 약 먹었냐고. 어머 약 먹으라고. 약, 약을 이미는 가거가 있는데 그놈 먹으라고. 봉다리 먹으라고. 맨날 그렇게 저녁마다 전화 와. 걱정 마라잉. 이제 이 테레비 보면 이제 마음 놓아라잉. <laughs> 좋아.
회장님, 회장님은 그러면은 자녀 몇 두셨어요?
내가 그냥 성게 하다 하다도 이따가 다 그럼 그냥
셋. 딸 둘 아들 하나.
딸 둘 아들 하나. 어, 다 어디
전화, 전화.
그래도 생게
살아요?
강주서 하나 살고 김제서 하나 살고 천안서 하나 살고.
예수님하고 따라도 생기니까 돌아서면 풀어주고
천안. 음, 김제에서 사는 자녀가 자주 오겠네, 그죠?
예, 자주 가는.
어. 오늘 영상 편지 띄어야 되는데 어느 자녀한테 한번.
그래요.
아, 어디 어디다 있까? 우리 큰딸 기다 있까?
아, 큰딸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응. 성순아, 나 테레비 나온다. 저 테레비 들어가서 성순아, 테레비 나온다.
우리 같은 사람 테레비 나오고 설명.
아이고, 항시 너 장 저기 한다고 내가 마음이 안 좋다.
예.
그나저나 잘하고 살아. 아이, 간단하게요. 그만이요.
아이고 세상.
그만이요.
운동하고. 산기마을은 주로 농사 뭘 많이 지어요?
농사,
응.
양파.
양파?
양파, 마늘, 저 옥수수 같은 거
아, 아,
한채.
많이 해요.
옥수수도 많이 나오는구나.
옥수수 이건 옥수수 오늘 최고 노인당에서 제일 잘 해놨어.
옥수수 할머니들이 이제 할머니 농사 할머니 농, 농사 짓는 거 옥수수,
그리고
아, 옥수수.
감자,
저 거지
그리고 여기 여기치 가서
양파.
세.
맛있대요.
아, <clears throat> 양파는 유명하잖아요.
여기치가 맛있어. 응.
여,
응.
양파, 마포 양파가.
어, 맛있어.
예.
옥수수도 맛있고, 예, 참 좋아.
옥수수도.
옥수수 같은 게 정말로 좋아.
자리가 어마어마해갖고, 어, 찜한장 찹쌀 마냥
아, 옥수수가? 어.
일자리 사업, 노인 일자리 사업
일거는 사.
예.
거기서 와서 이제 여기서 해요. 여기서 많이 해.
올해 저 걸음 많이 나갖고 징그럽게 좋더만 땅이.
좋더만 좋아.
양파도 가면은 여기가 일 등이요.
음.
양파도 좋고 맛있고.
어머니들, 이제 저희는 가볼게요.
예, 예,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고요.
예, 예, 예,
항상 건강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잘 가시오.
이제 저 앞으로 가서.